14과 저녁 7시에 만날까요? 말하기. 1. 이링 씨와 샤오펀 씨가 약속해요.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. 이링 씨, 오늘 같이 저녁 먹을까요? 미안해요. 오늘은 약속이 있어요. 그래서 못 먹어요. 그럼 내일 같이 저녁 먹을까요? 네, 좋아요. 내일 저녁 7시에 만나요. 듣기. 잠시드 씨와 라흐만 씨가 이야기해요. 잘 듣고 답해 보세요.
라흐만 씨, 내일 약속에 못 가요. 정말 미안해요. 왜요? 무슨 일 있어요? 내일 저녁에 회사에서 회식이 있어요. 아, 그래요? 그럼 이번 주 금요일은 어때요? 좋아요. 금요일 6시에 만나요.
발음. 1. 다음을 듣고 따라 읽으세요.
1. 먹을까요? 2. 못 만나요. 3. 못 먹어요.
2. 다음을 듣고 연습해 보세요.
1. 뭘 먹을까요?
비빔밥을 먹어요.
2. 몇 시에 만날까요?
미안해요. 오늘은 못 만나요.
3. 삼겹살을 먹을까요?
전 돼지고기를 못 먹어요.